여러분들 지금 다들 이제 좀 에프씨 모바일이 많이 지치고 좀 힘든 시기를 다 같이 보내고 있는데, 아, 좀 빨리 이겨냈으면 좋겠네요. 진짜 빨리 이겨냈으면 좋겠고, 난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제가 레알 마드리드를 좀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레알 단위를 조금 진행을 하고 있으면서 반 정도 완성을 했는데, 그러면서 조금 필요 없는 첼시 선수들이 생겼습니다. 뭐 이거 뭐 이제 램파드나 굴리트 같은 건 처분 못하고 코치랑 디자인 이적시장 놓으면 올려놓으면 팔리는데, 이제 이거 체흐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좀 구하고 싶으신 분들이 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체흐가 내가 백이십억 주고 사왔는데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 지금. 어, 오십억인 이제 오십억까지 떨어졌고, 이 정도면은 또 첼시 하시는 분들이 뭐 좀 탐낼 만한 카드거든. 좀 탐낼 만한 카드여가지고 이거를 조금 나눔을 해드릴까 합니다. 더 이상 저는 필요 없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혹시 필요한 분들, 어, 첼시 단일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난 체흐가 좀 필요하다, 팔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이거 영상 올릴 테니까 좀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어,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체흐 팔진 갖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좀 제가 필요한 이유나 이런 것 좀 조합해가지고 가장 필요할 것 같은 분한테 제가 체흐 팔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여러분들. 자, 어, 내가 사라지면 안 되지. 야, 코나미 여기가 넥슨보다 후하다면서, 어 넥슨보다 이거 후하다면서 언어 한국어로 가야지. 야, 드디어 시작하는구만. 이풋볼 국가지역 대한민국. 자, 화면 금방 돌아옵니다. 오, 야, 뭐야, 좀 간지나는데? 메시가 지금 이풋볼 이공이사 간지나는데? 사용자 이름을 결정하세요. 이거 이름? 영어로, 어, 영어밖에 안 되네? 그러면은 어 sleepbo 해야지. 공오. 이걸로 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뭐 해야 돼? 클래식 해야 돼? 아니면 터치 가볍게 밀기 해야 돼? 이거 이건 클래식이 맞나? 초보자 및 게임 컨트롤러가 익숙한 사용자에게 추천합니다. 아, 클래식 해야 돼? 오케이, 클래식. 오, 이풋볼 이공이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야, 반겨주는 것만 꿈의 팀 만들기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뭐하지? 잉글랜드 리그. 여기가 생각보다 근데 그게 없어. 여기가 라이센스가 많이 없어. 아스날은 있는데 뭐가 없네? 리버풀도 이상하고 첼시도 없고 에버튼 B, 아스톤 B 다 이렇네. 토트넘 없냐? 요즘 토트넘 폼 올라가지고 토트넘 하고 싶은데 없네? 토트넘 더블유비야? 아유, 이거 뭐, 뭐가 없어. 에이, 일단 바르샤 해야겠다. 바르셀로나 할게요. 일단은 팀 이름, 팀 이름은 어 에스 에프씨 에스엘비 하자. 아, 이건 오, 뭐야? 야, 내가 갖고 싶다. 이거 개, 개간지나는데? 뭐야? 다비드, 얘 비아야? 누구지? 나 이 선수 모르겠다. 에토랑 누구지? 모리엔테스? 야, 이 카드 진짜 뭐냐? 야, 이거 좀 약간 내 취향 저격인데? 일단 로그인 보너스 받고, 이거 뭐야? 오성 티켓? 뭐지? 선물도 주고. 야, 여기 후하네. 이거 메시죠? 아, 뭐야? 일단 일단 다 받아봐. 야, 여기 후하다 후하다. 네이마르 줬어. 와, 이, 아니 이 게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퍼줘? 아, 이거 기분이 좋은데 좀? 아, 지금 메시 무료로 줘? 아, 근데 왜 이렇게 뭐가 많이 떠? 알겠어 알겠어. 아, 알겠어. 아니 <laughs> 알, 아, 아니, 알겠어. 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처음 플레이하는 사용자에게, 어, 미션도 있구나. 알겠어. 근데 이, 이따 알려줘. 이 미션이고, 일단 좀 보상 받아볼까? 우편함 가서 받는 건가, 이거는? 어, 어, 많이, 뭐 많이 준다. 이게 후하네. 일단 모두 받아봐. 야, 메시 줬다. 에스에스 팔십칠 메시? 좋은 건가? 나이스. 받았고. 아, 오성 확정권 주는구나. 이거 오면은. 어, 누구 나올라나? 누구 나오냐? 한번 보자. 아, 이거는 또 좀 카드 디자인이 구린데? 음바페, 홀란드, 손흥민, 케인, 레반, 메시, 사카, 어, 등등 있네. 나 개인적으로 소니 뽑고 싶다. 소니 가자. 뭐, 뭐, 어, 오케이. 야, 오케이. 일단 소, 소니 가자. 소니, 소니, 소니. 야, 이거 나오는 화면 뭐야, 이거? 아, 라리가인데? 누구야? 별 다섯 개. 라리가 별 다섯 개 누구? 누구죠? 누, 누구세요? 십일 번. 벤피카? 아, 디마리아야? 아, 라리가 아니었나, 아까? 디마리아 같은데, 생긴 거 딱 보니까? 아, 디마리아네. 앙헬 디마리아가 나왔구나. 아이, 좀 기대했는데, 디마리아네. 에헤이, 이거 일단 디마리아가 나왔고. 그리고 뭐야, 특수선수 명단. 어, 무료로 뭐 많이 뽑을 수 있는데? 한번 해봐야겠다. 일단은, 이거 뭐야, 바르셀로나 레전드 주는 건가? 이거 바르셀로나 레전드 공짜로 주는 건가? 뽑아보자, 한번. 무료래, 무료. 무료면 해봐야지. 라리가. 아, 아닌가? 어, 별 다섯 개다. 누구야? 누구세요? 아, 리디거야? 아, 리디거? 쌤백 리디거? 이거 그냥 뭐 수비수 그래 뭐 자원 없었으니까 뭐 하나 나오면 좋긴 하지. 리디거를 뽑았네요. 아니 근데 이거 바르사 레전드 나오는 거 아니야? 왜 여기서 리디거가 또? 아, 여기서 열 번 뽑기 해야지. 야, 이런 식으로 주는 거야? 아, 이게 리디거만 주는 게 아니구나. 뭐가 많구나. 아, 이것도 뭐 주는데? 파트너 클럽? 이것도 해봐. 받아봐. 야, 이거 좀 뭔가 화려하다? 이번에는 어, 이번엔 뭐야? 별 다섯 개. 야, 별 다섯 개 잘, 잘 뜬다, 지금. 누구야? 맨유. 누구세요? 안토니인가? 야, 디자인 뭐야? 어? 안토니네. 야, 이건 디자인 좀, 이거 좀 이쁜데? 카드 같다, 좀. 안토니가 일단 나왔어. 어, 뭐야? 또 무료로 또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해봐. 이번에는 리가 무시알라가 개사기야? 무시알라 뽑아야 되는구만. 누구세요, 이번엔? 키퍼인데? 바르샤, 테어슈테겐이야? 아니, 어, 테어인가? 누구, 테어 맞아? 어, 맞네. 어, 바르샤인데 잘됐다. 테어슈테겐 나왔다. 일단 키퍼 확인. 키퍼 뽑았고, 테어. 아니, 이거 안 좋, 안 좋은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지금 보니까 이런 것도 해야 되네. 팔십오짜리 이렇게 좋은, 아, 이거, 아, 이거 무시알라를 뽑아야 되는구나, 무조건. 아, 오케이, 가보자. 무시알라 뽑는다, 이제. 무시알라 뽑습니다. 마지막. 무시알라 뽑는다, 진짜.
무시알라 간다, 이거. 가자, 가자. 누구야? 야, 또, 어? 바르샤다. 바르샤 가겠는데, 대머리 누구세요, 근데? 처음 보는 앤데? 누, 누구세요? 나 얘 처음 보는데? 아, 아니, 아니, 야발, 누구세요? 아니, 뭐, 공짜가 많은 거 좋은데, 이거 선수 뽑는데 너무 오래 걸려. 이번에 누구야? 이거 어디 리그야? 별 네 개. 별 네 개면 안 좋은 거 같은데? 아, 뭐야, 이거, 이런 거는 그냥 주질 말어. 이거는 왜 주는 거요? 아, 일단은 여러분들 좀 받고, 나 이거 뽑고 싶은데? 나 이거, 이거, 바르셀로나 레전드 이거 좀 카드 깐지나서 뽑고 싶은데? 구백 개면 얼마냐? 뭐야, 만 이천 원밖에 안 해? 이제 바로 해. <laughs> 게임 해보기도 전에 현질하는 그는 도대체. 야, 만 이천 원이면 개싸지. 여기 해자네. 아니, 여러분 이 게임 개해자인데? 열 번 뽑기인데, 어? 만 원밖에 안 해? 야, 열 번 뽑 가자. 십 회 뽑 가자. 아니, 뭐야, 이 새끼. <laughs> 야, 얼굴도 없잖아. 아니, 여러분 이게 맞아요? 니스코? 아, 에반데? 이러고 끝이야? 좀 해보자. 게임을 해봐야지. 그래, 현질하기 전에. 대충 대충 이렇게 팀 해놓고 가봐. 자, 이풋볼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시가 전 톱이고요. 아직 뭐가 뭔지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아, 뭐 시작하는 거야? 아, 야, 근데 이거, 아, 왜 이래, 이거. 어, 야, 야, 잠깐만, 게임. 어, 야, 쉣. 어, 쉣. <laughs> 야, 피모가 조금 천사인 것 같아, 여러분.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laughs> 나 나가고 싶다, 지금, 지금. 나 진짜 홈버튼 누르고 싶어, 지금. 홈버튼 좀 마렵거든, 여러분들. 이거. 아, 제발. 제발, 좀, 좀, 야, 내 맘대로 좀 움직여줘, 제발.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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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축구게임 보니까 에프씨 모바일은 전부 양심이야 키읔 키키윽.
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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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을 수 있지, 잡을 수 있지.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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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았어. 아니, 내 선수들이 그냥 걔 물몸이잖아, 이거. 그냥 갖다 박으면은 뺏겨버리네. 아, 아, 디모는 걔 갓겜이었다, 진짜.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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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